좌표 평면에서 3점인데 자연수 k라 그랬으니까 얘를 x축이라고 보고 a를 여기 k, 0, 그 다음에 b, C점은 k 플러스 1이니까 뭐 이 정도 표현해 볼까요? C점은 삼각형 넓이니까 얘는 의미가 없겠죠. 여기서까지를 밑변으로 볼 테니까. 그래서 뭐 밑변의 길이는 k고 높이는 얘가 결정을 해줄 테니까요. 그래서 삼각형 이렇게 그려보면 높이가 k 플러스 2다. 그러면 넓이가 4 이상 24 이하. 식으로 표현해 보면 4보다 크거나 같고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k의 k 플러스 2. 이거 하나 구하고 이거 하나 따로 구하면 뭐 구할 수 있겠죠. 넘기면 8. 자식 나눕시다. 분리. 8 k제곱에 더하기 2k. 자, 8 넘기면 k제곱 2k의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고 2보다 크거나 같다인데 자연수를 했으니까 얘는 의미 없고요. 얘만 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를 곱해서 얘는 바로 넘길게요. 그럼 전개해보면 k제곱에 더하기 2k 48이 넘어와서 마이너스 48 0보다 작거나 같아요. 6, 8 되겠죠. k 플러스 8 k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에서부터 6까지. 음수가 의미 없긴 하지만 여기서도 벌써 걸러졌으니까 그래서 1, 2에서 여기 적겠습니다. 1번이랑 2번이랑의 공통 부분은 2에서부터 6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연수 개수는 2, 3, 4, 5, 6 5개.